삼십구 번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했던 건데 어, 복습 삼아서 한 번만 더 하고, 그렇다고 뭐 전체 수업하는 거 아니죠. 늘 말하지만 우리 수업에 이 뭐냐 공부하지 않고 들어와도 그냥 듣고만 있어도 수능이나 고등학교 모의고사를 칠 수 있는 실력도 기르고요. 그리고 영어는 당연히 하는 거고, 영어 이런 거 있잖아요. 그치? 한국말을 읽어도, 그러니까 영어 한국말을 읽어도 뭔 말인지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설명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넘들은 이해 못 하는데 우리는 다 이해하는 그런 수업을 제가 지향하죠. Orientating을 하죠. 자, 아무튼 삼십구 번 같은 문장 넣기 문제는 주어진 문장을 읽어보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읽어보시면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이 반드시 보이고요. 특히 이제 여기 however이라는 말이 되면 그러나라고 이야기하면서 앞에 말은 다 있고, 그러니까 앞에 말이 왼쪽이다. 그러나 오른쪽이거든 하고 오른쪽에 관련된 이야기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보면 rigidity of rock 이런 표현에서 이런 어떤 rigid라는 이런 표현이 이제 뭐 완고한이라든지 단단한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을 알아야 되는데 몰랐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 rigidity 그러면 이제 굳은 이제 단단함을 얘기하는 거죠. 바위의 단단함이라는 것이 땅이 오르고 내리고 이제 뭐처럼 이제 그 with the tides니까 이거 조수 간만과 함께 땅도 오르고 내린다고 하네요. 이제 태양이 돌듯이 달이 우리 지구를 공전하잖아요. 달이 돌면 달의 그 중력으로 인해서 지구가 이게 stretching force가 일어서 부풀어 오릅니다. perpendicular니까 이제 직각을 이루면서, 그러니까 달하고 지구하고의 직각 상태로 달이 이제 돌아가는 그 부분은 이렇게 이제 부풀어 올라가지고 이제 stretching out 되는 이 단어를 갖다 bulge라는 표현으로 나오죠. 그죠? 팽창을 합니다. 부풀어 오르는 거죠. 되겠나요? 근데 재밌는 건 뭔가 하면 땅도 부풀어 오릅니다. 그죠? 뭐와 같이 이제 조수간만에 물과 함께 땅도 부풀어 오르는데 이게 물보다는 much smaller, 이제 작게끔 일어나는 거죠. 야, 그러면 달의 공전에 의해서 지진의 영향도 없다고는 말할 수가 없겠지, 그지? 예, 이런 것도 좀 우리가 봐줄 필요는 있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땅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 여기 나옵니다. 땅과 물 둘 다 다가 안밖으로 이렇게 해서 영향을 미친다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근데 땅은 물보다는 much smaller amount가 오르고 내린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요까지 읽고 복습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아이디어를 얻었을 거고, 또 이제 이런 문장 넣기 이야기에 있어서 다시 한번 더 주어진 문장을 읽고 거기에 관련된 연결어를 잘 보면서 그리고 같은 이야기의 반복을 반드시 한번 살펴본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안 읽었는데 대충 답이 보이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